에릭 르사주의 피아노, 다이신 카시모토의 바이올린, 리즈 베르토의 비올라, 프랑수아 셀터 첼로.
바람이 조금 불어요. 정상에 가면 더 많이 불겠죠. 부지런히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서. 한 500m 더 가야 돼요. 네. 근데 바람이 엄청 부네요. 더 보여드릴게요. 다시 한번.
지금 시간이 8시가 다 돼가는 것 같아요. 밥을 먹는데 오늘 올 때 화기를 사용하지 않고 비화식을 하려고 버너도 놓고 오고 코펠도 놓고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가져온 거는 이게 뭐 전투식량 같은 발열 도시락인데요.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육군을 당기래요. 이렇게 당기면 어우, 김이 나는 거. 예, 이렇게 하면 된대요. 우와, 올라오는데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. 좀 늦게도 올라온 것도 있고, 와, 김이, 와, 아, 난로 좋으네, 이거. 이거를 이렇게 열면요, 이게 가네. 요거는 다, 뜨겁다. 이거 다 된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요거 또 뭐 있나? 아, 이 안에, 이게 있군요. 이렇게 쇠고기 덮밥 보이시나요? 소스인 것 같아요. 양념을, 어휴, 볶은 김치인 것 같아요. 볶은 김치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한 걸로. 맛을 한번 볼게요. 먹을만한 건지 뭐.
이게 좀 맛이 양념이라고 해야 되나요? 조미료 같은 맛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. 예. 떡밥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떡밥. 예. 근데 이렇게 먹을만 한 것 같은데요. 먹었는데 제가 생각한 것만큼은 좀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화기를 안 쓰고 먹는다는데 일단 점수를 주고 싶고요. 지금 제가 오늘 선자령 입구를 제가 4시 반에 도착을 했어요. 요즘에 계속 지각을 하는데 어디 갈 때마다. 그래서 이제 해가 지기 전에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좀 부지런히 왔는데 한 번도 쉬지 않았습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체력 자체가 완전히 <laughs> 방전이 돼가지고 정상에서도 바람 소리가 엄청 많이 나더라고요. 지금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. 온도도 지금 텐트 안의 온도도 많이 내려가가지고 좀 사실 좀 춥습니다. 제가 또 그리고 또 11시 반에 또 방송을 하기 때문에, 첫 방송을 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좀 준비 좀 하고 11시 반에 찾아뵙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
저는 이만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잘 자고 뒷정리도 잘 하고 내려가면서 좋은 영상 있으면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